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이삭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삭 엔지니어링에 대한 분석 끝난 다음에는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삭 엔지니어링 홈페이지를 가 보면은 국내 최고의 스마트 팩토리 전문 기업 이삭 엔지니어링이 얼티버스를 한국에 출시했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 얼티버스가 뭔지 한번 찾아봐야겠죠. 이 얼티비스는 이삭 엔지니어링이 만들어낸 그 고유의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크게 중요하지 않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단어는 바로 이 스마트 팩토리라는 겁니다. 이삭 엔지니어링은 대표적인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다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라는 걸 알고 계신 다음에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삭 엔지니어링 전거래일 3월 10일 금요일날은 거의 상한가에 근접한 28%에 달하는 고가를 찍고 이제 17%의 상승으로 종가 마감해줬는데 금일은 좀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큰 폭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죠. 상승세가 나와준 건 막 15%까지 상승세가 나와줬다가 마이너스 6%까지 나와줬으니 거의 숫자로만 따지면은 21%에 달하는 거의 약세가 나와주고 있다. 고점 대비 21%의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삭 엔지니어링이 이러한 약세가 나와주고 왜 강세가 나왔는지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삭 엔지니어링은 이 삼성전자, 그쵸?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전하고 로봇, 삼성, 잠깐만요. 엔지니어링 하고 로봇 산업 자동화 솔루션 독점 계약, 즉 삼성하고 삼성 엔지니어링하고 독점 계약을 했다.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와 독점 계약을 해준 것처럼 이 이삭 엔지니어링 역시 삼성 엔지니어링과 로봇 산업 자동화 부분에서 계약을 성공했다라는 모습 속에 지난 1월 상한가가 나왔었고 지금 지속적인 조정, 그리고 금일도 상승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아, 전거래일이죠. 전거래일 상승세가 나와준 이유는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이 전반적인 강세가 이어졌었는데 뭐 이삭 엔지니어링 말고도 티라유텍, SP시스템즈 이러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 강세가 나와줬다가 금이 좀 밀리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쵸? 이 이삭 엔지니어링만 이렇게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은 아니라는 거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이거 종목 매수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고민이 되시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우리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 이 신성델타테크가 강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신성델타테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LG 에너지 솔루션 상장 관련 이슈로 좀 수혜주로 뽑혔던 종목입니다. 뭐 CIS가 됐든 신성 델타테크가 됐든 LG엔솔의 상장 관련 이슈로 수혜주로 붙였었는데, 금일 강세가 나와준 거는 모빈과 협업해서 자율주행 배송 로봇 생산을 참여했다. 로봇 관련주로 이슈를 받고 강세가 나와준 겁니다. 그뿐만 아니죠. 최근 로봇에 대한 기대감, 로봇, AI, 챗봇, 그리고 뭐 스마트 팩토리 전부 다 이제 미래 기대감이 큰 기업들이다 보니까 정말 지금의 약세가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정말 후에는 더 큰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테마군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LG U+가 스마트 팩토리 매출 4배 성장을 자신한다. 그 말은 즉 지금보다 미래가 더 빛나는 그 스마트 팩토리 이슈가 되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뿐만 아니죠. 뭐 파라텍, 휴림로봇, 강남소방서 스마트 소방 로봇 고도화 업무 협약, 이와 같이 점점 우리 일상생활에 로봇이 그 침투해 있다. 이 단순 스마트 팩토리로 이제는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정말 이제 일상생활에도 이제는 로봇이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영향을 끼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 엔지니어링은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이라는 다른 종목보다 크게 부각받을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삭 엔지니어링 하나 또 안 좋은 얘기도 해드려야겠죠. 좋은 얘기 하나 드렸으니까. 일단 재무가 좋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로봇 관련주, 로봇 쪽은 재무가 좋은 종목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로봇이나 AI나 이런 스마트 팩토리 자체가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값어치, 미래 값어치를 보고 매수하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실적이 좋은 종목은 많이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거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은 강한 상승세 이후에 조정, 상승, 조정, 상승하고 지금 조정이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과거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와, 확실히 이번에 강한 상승세가 나왔으니까 조정이 나오겠구나라는 예측을 하실 수 있었을 거라 보고 있고, 우리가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상한가 이후에 그 다음날 여기까지, 그리고 상한가 이후에 그 다음날, 그리고 이번에는 상승세 이후 그 다음날, 이 주가와 거래량을 보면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 느낄 게 있어야 돼요. 원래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준 날에 그 다음날에 도지 캔들이 나오는 것이 가장 베스트이며, 도지 캔들과 함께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이, 거래량이 줄어들어야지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이삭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고, 그 다음 날에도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면서 주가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금일은 아직 장중이라서 강세 이후에 거래량이 많이 전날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으나 충분히 오늘도 거래 대금이 많이 나왔다. 그리고 윗꼬리가 달렸잖아요. 그쵸? 윗꼬리가 달린 거는 이미 상승세가 나와주다가 누군가는 열심히 차익 실현 매물을 던졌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고 그 전날도 마찬가지고 차익 실현 매물이 열심히 나와줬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을 드신다면은, 자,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첫 번째로는 좀 멀리 보자 이거입니다. 이삭 엔지니어링이 상장한 이후 첫날을 제외하고 2022년을부터 보겠습니다. 한번 최근에 이렇게 거래 대금이 많이 나와준 적이 거의 없어요. 이때 상한가, 상한가, 그리고 지금 거래 대금이 나와준 적이 거의 없다. 자, 그럼 이러한 종목은 어쨌거나 서서히 추세를 전환시켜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위에 이 고점에서 누군가 차익 실현 매물을 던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만약에 크게 본다면은 이게 정말 하나의 매집봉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거래대금 약세 속에 오늘까지 약세가 나와준 것 역시 하나의 매집봉이 되면서 개인들이, 이 세력들이 물량을 흡수하기 위한 모습으로도 좀 체크가 가능하거든요. 상승세를 억제해주고 물량을 흡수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걸 정말 만약에 최대한 지금 좋은 얘기 먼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5일 평균선을 깨지 않고 주가가 흐른다면은 이거는 더 크게 치고 갈 수 있어요. 지금보다 100%, 200% 더 크게 치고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단 그게 아니라면은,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하단 5일 평균선 부근 보이시죠? 약 10,400원 부근이 되겠군요. 10,400원. 이 10,400원 부근을 이탈하고 지속적인 약세 랠리 이어지면서 1차 지지라인 10,400원인 5일 평균선, 2차 지지라인인 이 121선 부근인 9,200원.
이 부분을 이탈해가지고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진다면은 상승 추세가 확실히 꺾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 이제 어떻게 대응할까요? 물어보신다면은 이미 여러분들 만약에 매수하신 타점이 12,000원 이상이다 하면은 고점 대비 약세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손절하긴 늦었고, 제가 권유드리고 싶은 방법은 1차 지지라인 5일 평균선, 5일 평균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5일 평균선 부근까지 한번 기다려봐라. 그래서 5일 평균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그때 좀 비중을 추가해가지고 빠르게 매도하고 나오시는 걸 첫 번째로 권유드리겠고, 왜냐면 여러분들 너무 고점에 잡았습니다. 만약에 5일 평균선이 깨졌다 하면은 여러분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지는 홀딩을 한다. 두 번째는 5일 평균선이 깨졌으니까 손절을 한다. 만약에 홀딩하실 분들은 다음 지지라인 잡아야겠죠. 다음 지지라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121 평균선 여기 부근을 한번 지지라인으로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만약에 121선도 깨졌는데 홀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쵸? 자기는 손절하기 싫다, 나는 무조건 홀딩할래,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오고 싶어요 라고 하고 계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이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것에 대한 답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권유드리는 거는 5일 평균선과 120일 평균선 여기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지지 유무 체크해 본 다음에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약세 장대 음봉 속에 매도하시기에는 근거가 부족해요. 5일 평균선이나 120일 평균선 부근에서 물타기를 하든 손절을 하든 대응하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보다 자세한 대응 방법이나 이 종목 어떻게든 돈 수익 실현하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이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100% 무료로 진행되는 이벤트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제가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 빠르게 소개시켜드리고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인데 오늘 오픈 종목은 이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죠. 장대 음봉이 나와준 원인은 임상 이상에 대한 실패로 인한 장대 음봉이 나와준 거고, 임상은 실패했으나 빠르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온 종목입니다. 충분히 다시금 상승 랠리가 나와줄 수 있고, 이 갭자리 보이시죠? 이 갭자리까지는 무난하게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오늘의 오픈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주가가 최근 강세가 나와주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외인의 매도세, 기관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외인이 전부 다 흡수하는 모습이고, 보시다시피 프로그램의 매수세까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형적인 수급도 긍정적이고 차트도 좋았었는데, 자, 차트가 왜 좋았냐? 지난 전고점 부근을 확실하게 돌파해줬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만큼 차트가 긍정적이고 수급도 긍정적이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이어지고 있지만 최근 전거래일하고 오늘 수급 자체가 좋지 않죠? 그 증시의 수급 자체, 지수 자체가 밀리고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빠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수가 다시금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면 충분히 차트를 돌려주면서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었기 때문에 오늘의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오늘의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하단의 번호로 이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삭엔지니어링 대응 방법 혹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궁금하신 종목들 대응 방법 제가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면서 히든 종목까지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